다윗과
골리앗! 다윗과 골리앗. 사무엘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오십일 절 말씀. 하나님과 원수된 나라 블레셋의 군대가 사울왕의 군대와 싸움이 붙었어요. 골리앗이라는 거인 장수가 고래고래 고함을 쳤어요. 너희 중 최고 장수가 누구냐? 나와라, 겨루어 보자.
내가 하나님의 이름이다.
너희 최고 장수가 나를 이기면 우리 너희 노예, 너희 노예들이 되겠다. 내가 너희 장수를 이기면 너희들이 우리 노예가 되는 거야. 하하하하. 알겠니?
알겠다.
사울왕의 군사들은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었어요.
오,
아무도 그 큰 골리앗과 싸울 용기가 없었죠. 한편 어린 다윗은 형들에게 먹을 것을 갖다 주러 가고 있었어요. 형들은 사울, 사울왕의 군사들이었어요. 싸움터에 도착한 다윗이 골리앗을 보았어요. 거인 골리앗이 내놓은 도전, 도전도 들었어요.
아무도
난 저 괘씸한 거인이 하나도 두렵지 않아요. 아니라 두렵지 두렵지 않아요.
안 해요.
다윗이 힘차게 말하자 사울왕은 다윗을 불러 말했어요. 넌 거인과 상대가 안 돼. 너무 어리지 않느냐. 하지만 다윗의 대답은 간단했어요. 하나님이 제 편이 돼주실 거예요. 돼주실 거예요.
다시 거야.
사울왕은 다윗에게 자기의 갑옷을 내주었어요. 하지만 너무나 크고 무거울 뿐이었어요. 다윗은 갑옷을 입어본 적이 없었어요. 근처 시냇가로 가, 가서 다윗은 돌멩이 몇 개를 주었어요?
다섯 개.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치. 그리고 골리앗 앞으로 당당히 걸어 나갔습니다. 골리앗은 어이없다는 듯 비웃었지만 다윗은 개의치 않았어요. 오히려 큰 소리로 외쳤어요. 나는 온 세상을 다스리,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다윗은 물매에 돌멩이를 걸고 거인을 향해 날쌔게 달려갔어요. 그리고는 어떻게 돌멩이를 던졌어요? 휙! 하고 돌멩이를 날려보냈지요. 딱! 돌멩이는 골리앗의 어디에 맞았어요? 이마를 정통으로 맞췄어요. 골리앗은 벌렁 쓰러지고 말았어요. 모두가 보는 앞에서 블레셋의 영웅은 그냥 그만 숨을 거두었지요. 블레셋 군사들은 뿔뿔이, 뿔뿔이 도망쳐버렸답니다. 안녕. 자, 이제 진짜 아빠랑 한번 해보는 거야. 하이리 다윗, 아빠가 골리앗. 다윗가?
다윗과?
골리앗! 하하하하하하. 날 이길 자 아무도 없구나.
엄마, 나 하나, 나 네 개였는데 어디 있어? 아빠.
하하하하.
괜찮아, 그냥 해.
이 꼬맹이, 너는 이름이 뭐냐?
난 다윗이다.
하하, 너 따위가 내 상대가 될 수가 없지.
그냥 빨리 돌아가라.
아니, 하나님의 이름으로 넌 쓰러뜨리겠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멋이.
예?
아! 어! 그냥 좋아해야지.
예! 완세!